바닥에 병을 내려놓으니 굴러가고 문도 저절로 열립니다. 경기 광주 오포읍에 있는 이백오십 세대 빌라입니다. 지난해 십일월부터 두 동이 기울기 시작했습니다. 빌라 앞쪽에 다세대 주택 공사가 시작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. 흙을 무리하게 파고 말뚝을 튼튼하게 박지도 않아서 건물이 기운 겁니다.
네, 그럼 무리하게 깎은 거는 맞잖아요. 어, 그죠?
집 안팎에 생긴 균열은 더 불안합니다. 건물이 밀리고 내려앉으면서 땅에 구멍이나 방수 테이프가 덕지덕지 붙었습니다.
벌어지면 와서 채워놓고 또 벌어지면 와서 채워놓고 이렇게.
지은 지 삼 년밖에 안 됐는데도 타일이 깨지기 시작했습니다. 건축주와 시공사가 사태를 수습하겠다며 이번 달부터 지반 보강 공사를 시작했는데 오히려 상태는 더 심해졌습니다. 지금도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. 이렇게 건물 아래로 와보시면 흙이 유실돼서 이렇게 틈이 벌어져 있고 고정이 돼 있던 나무 기둥도 들려 있습니다.
바닥이 완전 꺼져서 거의 지금 한 오 센티미터가량 내려앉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거의 두 배가량이 보강공사 이후에 지금 발생이 됐고요.
앞으로 공사가 계속되면서 더 큰 그 피해가 예상되고요. 그러니까 공사를 할 때는 반드시 그, 그 기존 건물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, 그렇게 해서는 철저한 계측 관리를 해야 됩니다.
건축주와 시공사 측은 지반이 생각한 것보다 너무 약해 벌어진 일이라는데 주민들은 더 답답합니다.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법이 바뀌어 지자체에 착공을 신고할 때 지반조사 보고서를 내게 돼 있는 만큼 미리 조심했어야 한다는 겁니다.
그걸 어떻게 에프엠들을 하냐.
음.
그래서 좀 시간적으로 좀 땡기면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파고 가야 되는 거를 한 번에 세 번을 걸쳐서 한 번에 쭉쭉쭉 파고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.
주민들은 지반 문제를 알고 있던 시청에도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십일월 건물이 기울기 시작하자 주공사 중지와 보강조치 명령을 내려달라고 요구했는데도 공문만 보낼 뿐 제대로 감독하지 않았단 겁니다.
허가는 뭐 제대로 나갔고요. 건축법에 맞게끔 이제 나간 거고. 시공하면서 이제 건축주나 시공자가 이제 조치를 제대로 못 적용한 거겠죠.
주민들은 법원에도 올해 삼월 공사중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. 하지만 재판부는 대법원 판례를 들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앞으로 진행될 공사에서 문제가 더 생길지 입증이 필요하다는 건데 시공사의 보강공사 계획도 이번 주에야 겨우 받아본 주민들이 이를 입증하기는 어려웠습니다. 시청과 법원이 소극적으로 판단하면서 주민들의 답답함은 더 커졌습니다.
저희는 그냥 그들의 소속되어 있는 세입자 같아요.
음. 주민들은 최근 광주 붕괴 사고를 보며 불안감을 토로하고 있습니다.
포크레인 이렇게만 이렇게만 눌러도 흔들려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이렇게 됐는데 넘어가는 건 한 방이잖아요. 그래서.
건축주와 시공사 측은 우선 신축 공사를 멈추고 주민들과 협의해 지반 보강과 원상복구 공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제이티비씨 오효정입니다.